큐 앤 에이는 기업 연구의 방법으로 투자 대상 기업의 사업 보고서, 그리고 관련 산업과 최근 뉴스 등을 읽고 투자자로서 그 기업의 사업에 대해 궁금한 내용들을 회사 담당자에게 직접 질문하고 답변을 들음으로써 투자 기업을 더 깊이 이해하고 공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큐 앤 에이 대상 기업은 주식 투자 추천 기업이 아니므로 각자의 기업 연구에 참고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상홀딩스에 대한 연구로 질의응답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여 말씀드립니다. 회사에 대한 개요를 간략히 말씀드립니다. 대상홀딩스는 지주회사로서 국내 대표적인 식품회사인 대상과 건강기능식품 사업의 대상라이프사이언스를 포함하여 여덟 개의 자회사를 두고 있습니다. 최근의 변화로 크리스탈팜스와 해성프로비전 두 개의 회사를 인수한 공시가 있습니다. 두 회사 모두 육류를 수입하여 가공과 유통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인수 목적은 육류 가공 및 유통사업의 경쟁력 강화로 대상, 초록마을, 디에스엔 등 자회사들의 안정적인 공급처 확보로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요 자회사에 대한 질의응답으로 주력 사업체인 대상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의 경우 완만하지만 매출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최근 수년간 이익률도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 사업적으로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내부적으로는 어떻게 평가를 내리고 있는가를 질문하였습니다. 주담의 답변은 대상은 소재 사업과 식품 사업 모두 성장을 하고 있으며 또한 글로벌 부분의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상황으로 사업 전반적으로 실적이 호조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어진 질문으로 최근 글로벌 한류 분위기 속에서 K푸드의 성장세가 크게 증가하고 있고 대상은 국내 김치 시장의 일 위 기업으로서 올해 미국 공장도 가동 예정이다. 다만 김치의 매출 비중이 십 퍼센트 정도로 높지 않은데 전체 매출이나 이익 실적에 어느 정도 기여할 것으로 전망하는가를 물어보았습니다. 주담의 대답은 매출 비중은 십 퍼센트라도 규모 면에서 적지 않고 전체적인 브랜드 인지도 상승 효과로 예년에 비해 식품 사업 전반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 식품 사업의 규모는 국내가 크지만 성장률 측면에서는 글로벌 사업이 많이 앞서고 있다. 더 구체적인 내용은 대상이 아이알 담당자에게 문의를 바란다고 얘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대상 라이프사이언스에 대해 질문하였습니다. 건강기능식품 시장의 성장과 함께 라이프사이언스의 실적 증가가 지속되고 있다. 그동안 매출 성장 대비 capa 부족으로 신공장을 증설하였는데 언제 가동되는가, 그리고 신공장의 capa 증가로 어느 정도의 매출 증가를 기대할 수 있는가를 물어보았습니다.
이에 대해 주담은 공장은 올해 말부터 가동을 시작한다. 그리고 신공장 증설로 캐파는 두 배로 증가하는데 단기적으로 매출이 두 배로 증가하는 것은 아니다. 다만 뉴케어의 브랜드 인지도가 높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 시장의 성장세보다는 라이, 라이프사이언스의 매출 성장률이 높았었고 앞으로도 이어질 것으로 생각한다고 답변하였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한 가지 아쉬운 것은 건기식 분야의 경쟁사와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이익률이 작다. 개발비나 성장을 위한 시설 투자 때문인지 아니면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주담은 최근에 시장의 확대에 따라 브랜드 경쟁력을 더욱 확고히 하기 위해 광고나 판촉 등 마케팅을 강화하고 있다. 마케팅 비용이 이익률 저하의 요인이 되겠지만 매출이 증가하면 이익은 다시 회복될 것이고 성장을 위한 투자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이어서 건기식 시장의 성장만큼 국내 시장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 라이프사이언스는 국내 판매만 하고 있는데 더 큰 성장을 위해 해외 진출 계획 또는 사업 성장 전략을 듣고 싶다고 질문하였습니다. 답변으로 현재 확정된 해외 진출 계획은 없지만 대상의 글로벌 사업이 기반을 잡으면 그룹 차원에서 해외로 진출할 계획은 갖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초록마을에 대해 질문을 하였습니다. 초록마을은 사업 업력과 규모에도 불구하고 신선식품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 속에서도 마켓컬리나 오아시스 등 신생 경쟁사들에게 밀리고 있는 상황이다. 올해 투자 유치를 진행하고 있는데 온라인이나 물류 강화라는 의견과 exit라는 시각도 있다. 초록마을에 대한 지주사의 사업 방향은 무엇인가를 물어보았습니다. 이에 대해 주담은 다각적으로 검토를 진행 중이고 이에 대해서 구체적인 답변을 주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이어진 질문으로 초록마을은 그룹사 측면에서 사업적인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게 아닌가를 물어보았으며 주담은 value chain을 고려할 때 사업적인 시너지가 있지만 비용 대비 효과에 대한 면밀한 사업성 분석을 검토하, 검토하고 있다고 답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지주사에 대한 질문을 하였습니다. 최근 인수한 해성프로비전과 크리스타팜스 인수로 축산물 유통사업 자회사가 세 개가 되었는데 식생활의 변화와 기존 유통사업자의 경쟁 등 육류 유통사업이 신사업으로서 성장성이 있는가를 물어보았습니다. 이에 대한 답변으로 주담은 육류사업의 사업성과 성장성은 괜찮은 편이고 더불어서 계열사의 안정적인 공급망 확보로 그룹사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질문으로 지주사의 최근 오 년간 실적을 보면 매출, 매출액은 꾸준히 증가했고 영업이익도 삼 년 연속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다. 그러나 최근의 급격한 사회구조적 변화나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시장의 변화에 대해 사업 전체적으로 혁신성이 뒤처지는 느낌이다. 결과적으로 경쟁사 대비 사업성과 성장성이 약화되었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의견과 향후 성장 전략을 듣고 싶다고 물어보았습니다. 이에 대한 주담은 앞으로의 큰 방향은 사업적으로 영역을 확장하여 그룹사 시너지를 강화할 계획이다. 그래서 올해부터 시장 및 영업망 확대를 위한 글로벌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또한 브랜드 인지도를 강화하기 위해 최근 씨아이, 씨아이를 교체하여 광고나 판촉 등 마케팅을 강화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사업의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 신규 사업 인수, 신규 법인 설립 등 적극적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으며 신성장을 위해 확장적인 경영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대상홀딩스에 대한 Q and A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